좀 전에는 응? May 뒤에다가 여기 봐봐. 지금 동사가 네 단어야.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쓴 거랑 이렇게 쓴 거랑 비교해봐. 놀랄지도 모른다. 얘는 현재나 미래.
놀라면
위에 거는 과거. 여기다가 was 써, 못 써?
벌써
이제 과거면 was를 쓸 거 아니야. 근데 조동사 뒤라 was 써, 못 써?
벌써
그래서 have 피피를 빌려서 쓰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해석할 때 여기 보면은 우리말에 엿자를 꼭 넣어야 돼. 그러니까 시험에는 이렇게 나와. 그녀가 그 뉴스를 뭐 했을지도 모른다. 들었을지도 모른다. 알았지? 이렇게 쓰면 뭐고? 현재 위에 거는 과거, was의 의미로 쓴 거야.
아,
알았지? May는 아까 했지? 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넣은 거고. 캔낫은 일리가 없단데 일, 엿자로 바꿔. 해석해봐. So that이야. 너무 뭐뭐해서 하는 거야.
어려웠어.
해봐.
에세이를 썼을 리가 없다.
얘가 에세이를 써왔는데 너무 잘 썼어. 막, 응? 무슨 어른이 쓴 것처럼? 맞지? 그때 하는 말이야. 삼 번 해봐. Must have 틀림없다 있지?
응.
응.
내 생각
장갑 한 짝을 잃어버렸대지?
어딘가에 너무 떨어뜨렸다.
이 말 해야지.
였으면 틀려.
응. 알았어? 여기는
먼저 일찍 왔어야 되는데.
늦게 와서 뭐를 놓쳐버렸대.
왔으면
Should랑 완전히 같은 단어가 이 ought to야. 너는
어, 의사를 봐야 한다. 했어야 한다.
감기 초기 때 얼른 병원에 갔으면 괜찮았지. 근데 막 안 가고 하다가 병을 키웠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는 don't have done, 아니, didn't have done 해서
어, 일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 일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괜히 시간만 낭비했어. 알았지? 응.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 응. 내가 그 일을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내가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더 잘할 수 있는
근데 이제 노력하지 않아서 이거는
혼자 거기에 갔을 수 모른다.
지도 모른다. 증거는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내가 아까 조동사에서 나오는 시험 문제 딱 두 가지를 했지.
응.
하나는 may, must 이런 거 바꾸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처럼 have pp 그거야. 응. 자, 여기 일 번 해봐. 이거 왜냐하면이야.
네.
오늘 아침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 나눴어 안 나눴어?
안 나눴어. 아, 나눴어요?
그렇지. 그럼 이 사람이 그걸
이전
이대로면 해석이 뭐고 이대로 쓰면
잊은 게 틀림없다. 아니,
잊은 게 틀림없다지. 근데 내가 얘기했으니까 잊었겠어?
아,
잊을, 리, 잊을 리가 없어.
잊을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must가 틀렸다고.
음,
알았어? 여기 지금 필요한 해석이 뭐야? 뭐뭐
일리가 없다.
했을? 이게 필요하잖아.
네.
그럼 조동사를 바꿔야겠지? 뭐로? must가 틀렸다니까.
뭐,
캔낫을 써야 했을 리가? 이렇게 해석이 바뀐다니까. 이해가? 하나 더 해봐. 다니엘 어딨니? 나도 모른다. 이대로 쓰면 뜻이 뭐야?
집에 가, 갈 수가 없다.
집에 갔을 리가 없단데. 지금은 집에 갔을지도 모른다.
갈 거 모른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Should, must,
아, 왜 구별 안 해?
어,
얼른 봐. 이거 써야 되잖아.
may,
알았어? 그러니까 캔낫이 틀렸다고 뭐로.
may,
알았어? 여기도 똑같아. 해봐. 알리바이 알지? 알리바이.
네,
응. 그는 알리바이가 있다.
어, 있다.
맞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사고 현장에 있었으면 앞에 거 쓰면 틀림없다.
있을 수, 있을 수,
뒤에 거 쓰면 그럴 리가 없다. 뭐야?
그럴 리가 없어.
이해돼? 응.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 응?
응.
해석도 다 써야 돼. 거기에 있었을 리가 없다. 응. 이렇게. 알았지? 그 다음 마지막 조동사의 뭐
동사
조동사 해석이거든? 그냥 다 외우면 끝. 봐봐. 이제 시험 문제는 여기 나와. 뒤에다 뭐 쓰래?
아이엔지.
응. Cannot help 할 때는 ing 쓰래.
네.
근데 cannot help but까지 쓰면
하지 않을 수 없다.
아니 이거 나온다니까 시험에.
동사 원형
얘는
아이엔지.
해석은 똑같잖아. 해석 뭐래?
하지 않을 수 없다.
해봐.
그는 웃지 않을
그녀의 어린애 같은 솔직함 때문에 웃지 않을 수가 없었다.
어린아이 같은 웃지 않을 수
cannot to는 해석이 뭐래?
아무리 뭐가 있었어.
응. Praise 뜻이 칭찬하다야.
응.
어, 그의 용기를 아무리 많이 칭찬해도 과하지가 않다.
아니,
May well은
당연하다.
응. 그가
당황스러워.
혼란스러워하는 건 당연하다.
네.
여기는
생각해 낫겠다.
응. 응.
너는 의사를 만나는 게 낫겠다.
낫겠다. 응. 얘는
그것을 보다는 생각이
응. B 하느니 차라리 뭐 하래?
A가 A.
A 하래지? 해봐.
너는 머니 나에게 그 머니를 아 빌려주면
그에게 돈을 빌려주면 못 받는데 그냥 차라리.
바다에선 생각
알았지? 근데 이제 요거 하나 설명해 줄게. 봐봐. A 하는 게 낫다는데 너 이거 A 하는 사람 본 적 있어 없어?
없어요.
실현 가능성이 없지?
없어요.
그때는 might를 써.
음, 매일
있으면 뭐 써? 응. 써놔. might는 언제 쓴다?
싫어가면서 없을 때.
응.
알았지? 응. 육 번은 뜻이 뭐래?
Would like
하고 싶다. 응. 한국으로 소포를 보내고 싶다.
음,
Had better는
하는
응. 얘는 안 쓰니까 지우고. 해석은
You had better
즉시 집에 가서 쉬는 게 낫겠다.
쉬는
응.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 Would rather
형편이
차라리 뭐뭐 하고 싶다.
뭐뭐
응. 해석은 여기에 뭐 망, 망설이지 말고 no라고 말해라.
망설이지 마. 말해.
만약 네가 하고 싶지 않으면, 싫으면 싫다고 해라 이 소리야.
하고 싶지 않으면
응. 여기는 똑같지. B 하느니 차라리 A를 하는 게 낫대.
A
이렇게 표시해. Would rather 그 다음에 응? 응. 여기 disgrace 뜻이 불명예. 응. 이렇게 불명예스럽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충분히
그래서 막 우리 애국 지사들 보면 막 총 쏴서 죽인다는데도 굴복 안 하지. 그럴 때서. 총 아홉 개지. 응? 다 많이 쓰니까 다 외워야 돼. 뭔 말인지 알았어? 자, 복습 하나 하자. 에이미는 매일매일 테니스를 친다.
네.
그지? 그러면은 테니스 매니아가 틀림 없다.
틀릴 리가 없, 틀림없다.
이렇게 쓰면
안 돼.
이렇게 쓰면 해석이 뭐고?
아닐 일리가 없,
이건 일리가 없다지.
네.
지금 필요한 건
아닐 리가 없, 틀림없다.
이거 필요하지. 그지? 그러니까 캔낫이 틀렸어. 뭐로 바꿔?
Must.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거야. 쉬워. 어? 해석만 할 줄 알면 되게 쉽고, 그러니까 시험 문제 딱 두 개라니까. 해석 바꾸기. 시제, have pp 쓰기지? 그 두 개밖에 안 나와, 시험에. 어? 응. 조동사 총 숙어까지 다 해봐야 한 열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되거든? 그거 외우면 끝나고. 알았어?
네.